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충주 봉쇄수도원의 강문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경대로 수도사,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도사들의 행동은 성경의 가르침 가장 가까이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같이 보통 사람들은 그 경지에 도저히 들어갈 수가 없네요. 어느 수도원 근처에 은수 수도사가 수도하고 있는 은수처가 뚝 떨어져 있었습니다. 자연 동굴이거나 대강 지은 초막이에요. 어느 날 산적들이 쳐들어왔습니다. 혼자 있는 수도사에게 와서 말합니다. 여기 있는 모든 것들을 가지고 가려고 왔다. 수도사가 말했습니다. 가지고 가고 싶은 거 있으면 무엇인지 다 가지고 가십시오. 산적들은 눈에 뜨이는 모든 것들을 챙겨가지고 갔습니다. 그러나 구석에 눈에 뜨이지 않는 작은 자루는 가져가지 않았어요. 수도사는 그 자루를 메고 산적들을 따라갑니다. 앞에 산적들이 보이기 시작하였습니다. 여보세요? 잠깐만 서세요. 산적들이 이상해서 섰습니다. 수도사는 작은 자루를 내밀면서 이 자루 안 가지고 왔네요. 이것을 본 산적들이 말했습니다. 이 사람은 참으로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리고 그 후에 그에게 더 많은 것을 갖다 주고 존경하였다는 이야기가 어느 수도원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수도사들의 삶. 세계 삼백여 곳 수도원을 돌아보면서 그들과 대화를 나눌 때 그들의 맑은 영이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이런 신앙의 경지까지 갈 수 없는 우리는 그저 성경의 가르침과 내 행동 사이에서 고민할 뿐이지요. 그게 바로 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그대로 실천하는 수도사의 삶을 살 수가 없을까 항상 고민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 가지고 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여러분, 이 말씀 우리 지킬 수 있을까요? 이대로 살 수 있을까요? 수도사 이야기를 듣고 성경을 읽고 여러분은 지금 무슨 생각을 합니까? 나는 그렇게 못해요 라는 반응일 것입니다. 물론 저도 그렇습니다. 어떻게 수도사처럼 그렇게 살고 예수님 말씀처럼 오른뺨을 칠 때 왼뺨을 내어밀고 속옷을 달라고 할 때 겉옷을 주고 오리를 가자고 그러면 십리를 같이 가고, 이거 성자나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수도사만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와는 거리가 먼 것 아닙니까? 특별한 사람만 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나는 그렇게 못할 것 같습니다. 대개 이런 반응들을 우리 가질 거예요. 내가 모교회 부흥회 강사로 초청을 받았습니다. 어느 집사님 댁이 강사 숙소였어요. 나 그 집에서 먹고 지냈습니다. 나를 강사로 섬기면서 그 집 집사님이 예배 참석을 안 해요. 그래서 물어봤죠. 내가 이 집에 머무는데 집회 참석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남자 집사님이 말했어요. 강사님, 저는 은혜 받으면 안 되는 사람이에요. 사업을 하는데 돈을 안 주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러면 가서 쌍욕을 하고 공갈 협박을 해야 돈을 줘요. 은혜 받으면 그렇게 못하거든요. 난 사업하려면 은혜 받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게 세상이에요. 그러나 가장, 가장 바람직한 자세는 뭡니까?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기에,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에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그런 영성을 주세요. 그런 힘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자세가 아니겠습니까? 나는 양궁 선수가 화살 열 발을 과녁을 향하여 쏘는 연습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항상 가운데 십 점을 조준해요. 그러나 쉽게 맞춰지지 않아요. 보통 팔 점, 구 점에 맞아요. 근데 열 점을 한 점도 십 점에 안 맞아도 항상 십 점을 조준해요. 우리는 이 양궁 선수들처럼 우리의 목표는 항상 십 점, 우리의 말씀은 항상 예수님의 말씀, 한 번도 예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해도 항상 우리의 목표는 성경, 우리의 목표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살아야지, 수도사처럼 살아야지. 이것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고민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지요. 얼마 전 저희 아내와 산책하러 나섰습니다. 딸기 장수가 손수레에 딸기를 진열하고 팔고 있어요. 오천 원짜리, 만 원짜리 두 종류예요. 아내가 딸기 사서 먹재요. 오천 원짜리 사도 반은 못 먹을 것 같아요. 반은 버릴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말했습니다. 오천 원짜리 반만 주세요. 그랬더니 그가 그렇게는 안 팔아요.
둘이 산책하는데 다 못 먹을 것 같아서 그래요. 버리기 아깝잖아요. 오천 원 다 드릴 테니까 반은 덜어놓으세요. 그랬더니 그가 장사하면서 이런 분 처음 보네요. 교회 나가나 보죠? 이래요. 그래서 목사입니다. 그랬더니 어쩐지 달라요. 그래서 목사님 그냥 드릴 테니까 가져가세요. 그리고 제게 그냥 줘요. 나는 오천 원짜리를 던져놓고 그리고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조그만 사건이었지만 서로 아름다웠습니다. 이런 사회가 되면 얼마나 아름다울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살 수 없습니다. 성경대로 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목표는 성경대로, 우리의 목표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평생 못 지켜도 항상 목표는 그렇게 양궁선수처럼 살아야 됩니다. 샬롬.